아, 이곳은 아주 대단하네요. 여기도 마을이 있는지요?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아주, 이야, 이런데 마을이 있을까요? 여기도 경사가 아주 대단하네. 와. <laughs> 눈 올 때는 꼼짝 못하고 완전히 비행기를 타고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 이야, 인도 여행 중에 이런 곳은 또 처음 다녀보네요. 이야, 여기는 아주 뭐 대단한 곳인데요. 이건 운전도 잘해야 되겠습니다. 올라갈 때보다 내려올 때가 아주 상당히 강한데요. 이야, <laughs> 여기는 그냥 한분 그냥 다녀가기 위해서 오는 것도 좋겠어요. 운전 담력 테스트 코스로 해도 되겠습니다. 아하, 여기는 인삼밭인데요. 올라오니까 인삼밭이 큰 게 있네요. 오, 야, 여기도 아주 조망이 아주 전망이 건너편이 그냥 다 보이네요. 이야, 참 여기 대단하네. 이런데 사람이 살고 있나 진짜? 차가 올라갔으니까는 살고 있지 않을까? 차가 한 대 이렇게 올라갔는데요. 여기 사는 사람들은 아마 운전 기술도 상당히 좋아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 길은 내려가는 길도 그대로 촬영을 해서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는 전봇대가 그래도 이렇게 서 있는 거 보니까 마을이 있나 본데요. 마을이 있던가 아니면은 농지가 많이 분포되어 있던가. 아이고, 요 전봇대가 넘어와 있네. 저 산날망에 저도 집이 있네. 이야. 아, 여기가 뭐 태양광 하는 데인가 봐요. 뭘 짓고 있는데요. 아, 여기 태양광 공사를 하고 있네요. 여기서 태양광 공사를 하고 있는 곳이네요. 이 길로 쭉 가면 저 건너편으로 갈 수 있는 곳인가요?
태양광 설치하는 아,
태양광을 설치하는 곳이고요.
야, 차이가 높다 진짜.
대단한 곳이네요. 아주 대단한 곳을 지금 <laughs> 왔는데요. 노루모이센이 기도 멍멍하고요. 지금 해발이 지금 500고지가 순식간에 넘어버리는데요. 여기는 인삼밭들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게 연결이 되어 있는 도로인가요? 아, 여기도 태양광이네요. 여기서 끝입니다. 이야, 대단하네요. 대단해. 와. 지금 이 안으로 들어가면 길이 계속 연결되어 있나요? 막다른 길인가요? 예? 아, 처음 오셨어요? <laughs> 대단하네요. 길이 올라오다 보니까. 끝까지 한번 올라가 봐야 돼.
여기가 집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집은 없고, 전담만 이렇게 있는데 지금 태양광을 많이 설치하고 있네요. 일단 한번 끝까지, 이 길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<laughs>
여기 고추밭도 있고
고추밭도 있고, 요 위에는 또 밭이 묵어 있네. 여기는 진짜 속세와 단절돼서 살고 싶은 사람은 좋겠네.
여기 딱 사서
그냥 아무나 올라오기가 쉽지가 않고 눈 한번 오면은 꼼짝 못하고 그냥 딱 갇혀버리고. <laughs> 이야, 이게 어디까지 연결돼 있는 거야? 이 밭이, 이건 엄청 넓네.
밭이 꽤 넓은.
근데 묵어 있네 다. 이야, 여기 지금 자축이 다 밭인데요. 이게 묵어 있네요. 아, 여기 고원, 완전 고원지대네요. 고원지대. 상당히 높기도 하고요. 앞에 동쪽으로 그냥 조망이 그냥 대단하네요. 길은 계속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. 세면 포장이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어찌됐든 간에 뭐가 나올 것 같은데요. 끝까지 가도 가면은. 아이구야. 이야, 이게 전부 다 전답이에요. 전답. 와, 아, 여기도 차가 한 대 있고, 여기도 나무하러 온 차가 장비가 있고, 이리 넘어가면은 어디 가는 길인가? 이야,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, 일단. 이곳이 예안면 왕모산 지금 인근에 와서 촬영을 하는데요. 와, 조망 아주 끝내주네요. 저기 보이는 것이 1월산 같기도 하고요. 쭉 당겨서 볼까요?
이게 1월산 정상인가요? 아, 기네요. 아, 저기 1월산, 1월산 정상이 보이네요, 여기서. 이야, 조망 참 좋습니다. 요리 가면 길이 저 동로로 내려가는 길이 있대. 비포장이라서 그렇지.
이거는 아니고.
이거 집 질라고.
흑색이에요.
여기도 지금 집을 짓기 위해서 준비하시는 분이 계시네요. 아, 조망 아주 끝내줍니다. 조망 이쪽 저쪽 아주. 이것저것 여쭈어 봤는데요. 한 가지 흠이 이곳에 물이 지금 없다고 하네요. 지하수를 파도 물이 높아가지고 나오지 않는다고 하니까 참고하셔야 되겠네요. 대단한데요, 아주.